안녕하세요. 서가네TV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이 와콤에서 만든 펜 타블릿입니다. 이거를 좀 구매하게 된 이유는 PC로 이렇게 그림을 좀 그리려고 하는데 이 마우스로 좀 그리려고 하니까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를 사용해서 얘를 구매해서 PC랑 연결해가지고 마우스 대신에 이 펜으로 그림을 그려보니까 되게 워낙 잘 그려지고, 그리고 글씨도 쓸 수 있어요. 글씨를 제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쓸 수도 있어서 이게 되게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와콤에서 판매하는 게 다른 것보다는 좀 저렴하고, 그리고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입문용 초급자들이 사용하기에는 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구매해봤고요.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타블렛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가 나지 않게 비닐로 포장되어 있네요. 타블릿 안에는 이렇게 펜, 그림 그릴 수 있는 펜이 들어있고, 그리고 충전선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설명서를 보여주고 있고, 요거는 핀 팁 교체용입니다. 이렇게 들어있는 것 같네요. 설명서를 열어보면은 구성되어 있는 구성품들하고 간단하게 설명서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타블렛은 PC에 그 소프트웨어 하나를 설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Install 해가지고도 사용하는 것 같고, 여기는 핀 팁 교체 방법 이렇게 있고, 펜은 어디다 끼워라 이렇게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타블렛의 앞면은 까만색이고 뒷면은 빨간색이네요. 비닐 커버를 뜯어 보겠습니다. 아까 설명서처럼 이쪽에 펜을 한번 끼워 볼게요. 아, 이쪽이 아닌가? 앞쪽으로, 안 들어, 뒤쪽으로 들어야 되는구나. 뒤쪽부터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뒤쪽부터 넣어야 됩니다.
측면에 보면 여기는 마이크로 5핀 끼우는 곳이고, 다른 쪽 측면에는 별다른 게 없네요. 이쪽에 마이크로 5핀을 꽂고 이렇게 안 들어가 꽂고 다른 한쪽은 PC에 연결하는 겁니다. 랩탑이나 데스크탑 있는 USB 단자에다가 꽂으면 됩니다. 타블릿을 사용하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를 하나 설치를 해야 돼요. 여기 보이는 드라이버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이번에 산 와콤의 모델명을 이곳에다가 입력을 합니다. 와콤 모델을 저희 거는 CTL 672로 검색하면은 제가 원하는 드라이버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다운로드하고 설치 버튼을 누르면 드라이버가 설치가 됩니다. 일단 랩탑에다가 다운로드를 해놓고 타블렛을 PC에 연결을 합니다. PC에 연결한 선은 길이가 충분해서 걱정 없습니다.
타블렛 설치가 끝나면 이제 타블렛 펜과 타블렛에 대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고요. 설정하는 거는 이제 간단한 매뉴얼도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림판을 실행해서 그림이나 글씨 같은 걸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게 이렇게 글씨 쓸 때 하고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부드러운 감은 확실히 있는 것 같고 끊김도 그렇게 있어 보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와콤 테블릿. 와콤 태블릿은 PC와 연결해서 이게 드로잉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입력 장치입니다. 그림 그리는 그런 도구인 거죠. PC랑 연결해서 노트북으로도 되고요. 데스크탑도 둘 다 됩니다. 이 지금 타블렛 안에 있는 구성품은 일단 타블렛 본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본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타블릿 펜, 이런 펜 같은 게 지금 있고요. 그리고 이 펜 끝에 여기 보시면 이제 펜 심가 제가 펜 팁, 여기 펜 심이 3개가 들어있고, 그리고 PC와 연결하는 5핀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양은 지금 제가 구매한 제품 같은 경우는 CTL 472라는 모델이고요. 정격 전압은 25mA, 5VDC입니다. 그리고 제조국 같은 경우는 Made in China입니다. 이게 뭐 Made in China라고 해서 나쁜 건 아니에요. 뭐 대부분 다 만드는 제조 나라가 뭐 Made in China이기, 여기 중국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정보는 일단은 퀄리티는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라고 하면 타블릿 그림 그리는데 뭐 불편함이 없죠. 뭐 다른 이제 물론 이제 메이커가 아닌 곳의 제품도 좋긴 하겠지만 뭐 제가 생각하는 그 와콤사에서 만든 타블릿 같은 경우는 굉장히 품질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납기는 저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로켓 배송으로 구매를 해서 바로 배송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가격은 지금 가격으로 보니까 한 53,900원 정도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사이트마다 좀 다르긴 한데 뭐 어떤 사이트는 뭐 쿠폰 적용해서 더 저렴할 수도 있고, 어떤 사이트는 뭐 원래 정가에 판매하는 곳도 있고, 또 어떤 곳은 또 이제 그 다른 데보다 이제 뭐 배송비가 붙어가지고 좀 더 2,900원에 3,000원 정도 더 비싼 곳도 있고, 아니면 무료 배송해서 그 가격을 좀 뺀 것도 있으니 한 up down은 한 3,000원 정도라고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5만원 수준에서 플러스 3,000원, 마이너스 3,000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사용하면서 장점은 일단은 이 정도 가격에 타블렛을 살 수 있는 거가 일단 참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일반적으로 타블렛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그냥 저렴해도 그래도 10만원 줘요. 그냥 저렴해도. 물론 이제 디스플레이로 되는 타블렛이 아니라 그냥 이제 PC 연결해서 제가 그리는 위치에 맞춰서 이제 그려지는 일반적인 본체가 있는 그런 타블렛 같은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뭐 못해도 한 10만원 줘야 되는데 이 정도 5만원 정도 수준의 타블렛은 정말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정도 가격에 쓸 수 있다 보니까 초등학생 입문자분들이 뭐 그림 그릴 때 이렇게 뭐 만화 이렇게 좀 그려보고, 뭐 이모티콘 그려보는 데에서는 제가 생각에는 이 정도 가성비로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좀 이렇게 뭐라 하지? 그림 그릴 때 이게 좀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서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이 타블렛이 한 11인치, 12인치? 한 그 정도 수준이어서 제 생각에는 휴대성도 좋아요. 휴대성이 좋으니까 일반적으로 노트북에 갖고 다니는 사람들 거기 같은 컴팩트한 사이즈에 딱 넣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갖고 다닐 수, 휴대성이 좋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그냥 이렇게 랩탑 가방에 넣어서도 쓸 수 있으니까 어디서 이동할 때 이럴 때는 휴대가 좀 용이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원래 좀 어떻게 보면 단순할 수 있겠지만 그냥 디자인이 깔끔해요. 딱 이렇게 본체 딱 이렇게 있기 때문에 좀 깔끔한 것 같고, 그리고 와콤 같은 경우는 아마 좀 오래된 업체인 것 같아요, 타블렛에서는. 그래서 매뉴얼이 좀 다양하게 있어서 되게 쉽게 잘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 매뉴얼이 좀 쉽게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게 와콤에 대한 거를 많이 쓰다 보니까 다른 이제 사용하신 분들이 블로그에도 많이 있고 유튜브에도 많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매뉴얼을 다 안 봐도 결국에는 이전에 사용하신 분들이 경험을 토대로 알려주시는 것들도 많아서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고 아까처럼 이제 이게 좀 와콤에 대한 타블렛이 대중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와콤 타블렛이 다양한 기능을 좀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면은 이제 어떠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런 거 이런 거 활용하시고 이런 거 이런 거 활용하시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와콤에 대한 그런 타블렛 사용하시는 거에 대해서는 좋은 것 같고, 단점입니다. 단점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단점이 이런 게 있습니다. 일단은 아까 가성비가 좋다고 했고, 입문용 좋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모델은 유선으로 PC와 연결해야 됩니다. <laughs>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근데 크게 불편한 느낌은 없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PC랑 PC 옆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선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내가 작업하는 공간이 비좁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선이 있다고 해서 불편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좀 그런데 제가 그림을 그릴 때 이게 빨리 이렇게 스케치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빨리 이게 드로잉 하다 보면은 약간 끊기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PC 사양이 뭐 정말 좋고 뭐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이 펜을 굴리는 이 속도가 어느 정도 일치를 하면은 끊김 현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 뭐 제 PC가 좀 느린 사양도 아니고 되게 좋은 사양인데도 빨리 드로잉을 하면은 약간 끊기는 감? 이런 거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쉬운 것도 있죠. 이 모든 이 태블릿 펜의 단점이죠. 이 커버가 없습니다. 이 펜 팁이 망가지면은 이거 난감하거든요. 이거 여기를 접촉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커버가 없다는 거. 뭐 필요하신 분은 커버를 만들어서 쓰셔도 되겠지만 일단 커버가 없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PC랑 타블릿이랑 연결하는 그 유선 있잖아요. 이 타블릿에 연결하는 그 공간이 대부분 저희는 다 이제 C타입을 많이 쓰는데, 지금은 제가 이 사용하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핀짜리입니다. 5핀짜리. 그래서 옛날 버전이기 때문에, 옛날 버전? 아, 죄송합니다. 옛날 버전이 아니라 그 C타입이 아니라 5핀짜리다 보니까 그런 좀 저희 이 단점이 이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5핀짜리를 쓰다가 C타입 바꾸는 경우가 대부분 이제 C타입 같은 경우는 앞뒤로 다 뒤집어 써도 괜찮잖아요. 근데 5핀은 한쪽 방향으로만 가잖아요. 그런 단점들, 뭐 그런 것들인 거죠. 그래서 그리고 5핀짜리는 여기 이 걸리는 부분들 있잖아요. 여기 두 가지 갈고리처럼 나와 있는 거. 이런 걸 한 번도 망가지면은 쑥쑥 빠지니까 그런 단점이 있다는 건데, 얘도 마이크로 5핀을 쓰고 있으니 만약에 이제 5핀짜리가 좀 불편하다 하시면 다른 모델로 갈아타야 됩니다. <laughs> 어쨌든 이런 단점이 좀 있고요. 어쨌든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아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타블릿 같은 경우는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기 때문에 입문자나 초등학생을 둔 부모 같은 경우는 이런 것들을 추천해서 사용해보고 나중에 그 다음 레벨에 맞춰가지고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여드린 리뷰를 충분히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구매할 때 이런 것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봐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